용은 황제를 상징하면서 최고의 권위를 나타낸다. 용은 자비와 행복과 기상을 상징하며 불교의 수호신이다. 용꿈을 꾸고 나면 좋은 운이 온다고 하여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들은 용을 선호한다. 용의 얼굴은 소를 닮았다고 하기도 하며 호랑이 상이라고 하기도 한다. 사자와 같은 털이 있으며 사슴과 같은 뿔이 있고 몸은 뱀의 행태이며 고기 비늘이 있으며 해는 사람의 해를 닮았고 코는 돼지 코 또는 사람의 코를 닮았다고 한다. 발가락은 닭발을 닮았고 다리는 사슴의 다리를 닮았다고 한다. 중국의 용은 발가락이 다섯 개이며 우리나라 용은 발가락이 네 개이고 일본의 용은 발가락이 세 개의 설이 있다. 이것은 옛날에 중국에서 자기보다 작은 나라는 용의 발가락을 많이 그리지 못하게 하여 중국의 권위를 나타낸 것이라고 한다. 용은 황제를 상징하면서 최고의 권위를 나타낸다. 용은 자비와 행복과 기상을 상징하며 불교의 수호신이다. 용꿈을 꾸고 나면 좋은 운이 온다고 하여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들은 용을 선호한다. 용의 얼굴은 소를 닮았다고 하기도 하며 호랑이 상이라고 하기도 한다. 사자와 같은 털이 있으며 사슴과 같은 뿔이 있고 몸은 뱀의 행태이며 고기 비늘이 있으며 해는 사람의 해를 닮았고 코는 돼지 코 또는 사람의 코를 닮았다고 한다.
발가락은 닭발을 닮았고 다리는 사슴의 다리를 닮았다고 한다. 중국의 용은 발가락이 다섯 개이며 우리나라 용은 발가락이 네 개이고 일본의 용은 발가락이 세 개의 설이 있다. 이것은 옛날에 중국에서 자기보다 작은 나라는 용의 발가락을 많이 그리지 못하게 하여 중국의 권위를 나타낸 것이라고 한다.